선생님, 네, 이번 시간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하반기 돼지띠 운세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음. 돼지띠들 올해 좋은 뭐 나이대도 있겠지만 전반적으로 봤을 땐 그닥 그렇게 좋은 건 없어요. 많이 좋진 않아요.
음,
스물여덟에 우리 의뢰생들을 보면 올해는 돼지띠 중에서 가장 안 좋은 절명의 해라서 이 성향이나 성격들을 보면 명예욕이나 승부욕이 굉장히 강해서 실속이 있는 친구들이 많아요. 우리 스물여덟이.
음,
근데 이제 마음대로 일이 안 풀리니까 좀 답답한 형국은 형국이다. 하던 일에 집중하고 좀 기다려야 돼요. 뭔가 새롭게 출발하거나 뭐 새롭게 어떤 것들을 하려고 시도하거나 이런 것들은 다 맞지 않고, 기존에 내가 몸담고 있는 곳에서도 큰 실적을 내질 못해서 많이 답답하겠다. 어, 내가 그동안에 생각했던 거와 모든 것들이 착착 이 톱니바퀴 맞물리듯이 일이 진행이 돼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일이 쉽게 진행되지 않기 때문에 어, 진로 변경을 할까 고민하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너무 성급하게 진로 변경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성운 같은 경우는 조금 상처를 받을 수 있으니까 조금 신중하고 좀 배려 있게 올 하반기를 잘 넘겨야지, 하는 일도 힘든데 이성운에서 또 상처를 받게 되면 너무 많은 아픔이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스물여덟의 의뢰생들은 올해는 절명의 해니까 큰 걸 바라지 말고 지금의 내가 하고 있는 것들을 그대로 지키면서 조금 끌고 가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계해생들은 그냥 무해무덕한 한 해를 보내실 거예요. 올 하반기. 감수성도 풍부하고 감정 기복이 심한 타입이라서 어, 조금 주위 분들을 힘들게 하실 수 있는 성향들이 굉장히 많죠. 어, 조금 자중하셔야 돼요.
음,
변화되는 자리에서 좋은 일이 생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 직장 이동이라든가 아니면 새로운 일이라든가 이렇게 작은 변화가 오히려 운기를 살리기 때문에 뭐 집에도 여-, 조금씩 이렇게 인테리어를 바꿔볼 수도 있는 거고, 직장 부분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조금 조금씩 움직여, 움직여 보는 것도 나쁘지 않고, 요렇게 해서 작은 운기를 살리면은 조금 그런 것들이 크게 우-, 움직일 수가 있어요. 대신 이제 방향과 시기는 잘 보고 가셔야 되겠지, 옮기시더라도 그런 것들은 조금 상담을 하시면 돼요. 이직이라든가 신규 사업, 이사 이런 것들은 방향과 시기를 잘 보고 움직이시면 이런 작은 움직임에도 내 운기가 다시 살아날 수 있겠다, 이렇게 명심하시면 될 것 같고, 시운들의 우리 신해생들은 말로 먹고 사는 직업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언변력이 뛰어나거든요, 굉장히. 그래서 일처리가 굉장히 빠르고 추진력도 뛰어나기 때문에 조금 소홀하거나 미뤄왔던 일을 다시 시작해도 되겠다. 운기가 반으로 꺾였어도 상반기는 조금 힘들었지만 하반기로 갈수록 풀리는 운이라서 어, 추진하고 충분한 보상을 받게 되실 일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동안에 내가 너무 힘들어서 조금 시작하지 않았었던 일, 또 뭐 어떤 논문 발표라든가 어떤 연구라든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내가 계획했던 어떤 프로젝트를 다시 실천하고 다시 계획하고 실-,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하반기에는 명예운과 금전운이 같이 들어오니까 미루지 말고 용기를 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문서 이동이나 또 청약 요렇게 요런 부분에도 어, 운이 열려 있으니까 그런 데도 어떤 당첨이 되거나 아니면 새롭게 문서를 잡을 일도 있는데 성급히 시들, 서두르면 실수가 생기니까 조금 작은 관재 같은 것들이 걸릴 수 있어요. 그래서 서류에 좀 꼼꼼히 보셔야 될 것 같고, 어, 그런 것만 서두르지 않고 잘 하시면 괜찮겠어요. 관재 이런 것들은 망신수로 올해 이제 작은 거라도 조금 껴 있으니까 금전 보상 처리 이런 부분들을 조금 잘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런 거에 조금 너무 욕심을 내서 어, 줄 거를 좀 덜 주고 내 거를 좀 챙긴다든가 이럴 경우에는 조금 문제가 생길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운기가 막 피어오를 때는 그런 부분들을 처음부터 싹을 잘라야지, 이렇게 걸려서 들어가기 시작하면 내년까지 밀고 갈 수 있는 운들이 이제 수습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만 좀 신경 쓰시면 될 것 같고, 육십네 세 우리 기해생들이 완전하게 진짜 목숨과 나, 바꿀 만큼의 절명이에요. 어, 목숨이 끊어질 만큼 힘이 들다. 그러니까 이 성격들이 보면 의심이 많고 걱정이 많은 성격이에요. 이 기해생들이. 그래서 주저하다가 때를 놓치는 경우도 굉장히 많으시고, 그래서 후회를 하시는 경우도 굉장히 많으세요. 하반기는 절명의 운이긴 하지만 어, 동업이라든가 어떤 부분으로 인해서 내가 조그맣게 어떤 일들을 할 수 있는 운들은 사실 조금 열려 있거든요. 그렇지만 그 동업자나 투자자가 나하고 어떤 온기가 되는지, 나하고 상생이 되는지 상극이 되는지는 조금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좋겠고, 어, 시도는 해보시지만 내가 나한테 조금 무리하다 할 정도의 금전이 들어가는 일은 안 하시는 게 좋고, 그렇지 않다면 해보시는 거 나쁘지 않아요. 올해는 질병 사고를 조금 달고 사시는 어, 한 해이기 때문에 하반기에는 이런 질병 사고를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이렇게 목숨이 끊어질 만큼 힘들다 할 때는 어, 몸으로도 치지만 금전으로 치기 때문에 어, 내가 너무 과도하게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의 절반이라든가 아니면 내가 현재 처해 있는 상황에서 조금 무리한 투자다 이런 건 안 하시는 게 좋고, 어, 또 금전적인 것도 마찬가지지만 건강 쪽으로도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조금 고려하셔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칠십여섯 세 우리 정해생들은 인간의 배신수가 들어와 있어요. 올해 운기는 진짜 나쁘지 않은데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히는 격이다. 그러니까 친구나 벗이라든가 어 뭐 친인척들도 마찬가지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보증이나 명의신탁 이런 것들은 좀 안 하시는 게 좋고, 현재 걸려있는 게 있다면 빨리빨리 회수하시는 게 좋아요. 재산을 조금 잃을 수 있는 일이 생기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조심하라는 얘기고, 이 굉장히 철두철미하고 성정들이 고지식하기 때문에 나는 안 그래 라고 하지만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지는 법이 있거든요. 그래서 눈썰미가 좋고 촉이 좋고 뭐 사람 보는 눈도 있다고 하시지만 자기께 자기가 넘어갈 일이 분명하게 있다. 그러니까 그런 걸 조심하셔야 돼요. 올해는 어떻게 되든지 간에 실수를 할 수밖에 없는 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다른 건 다 좋은데 그런 것들 조심하셔야 되고, 혈압이라든가 뭐 어, 심혈관 쪽 계통, 어, 뒷목 잡고 쓰러질 일이 조금 있겠다. 그러니까 그런 쪽으로 조금 건강도 조심하셔야 되지만 일단은 일이 안 벌어져야 이런 일들이 없어지는 거니까 그런 부분들을 좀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아요. 돼지띠들 전체적인 운세로 놓고 보면 그닥 좋은 거는 사실은 아니에요. 어, 운기 자체가 좋아도 꼭 안 좋은 일들이 좀 큰 것들이 껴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좋은 거 반 나쁜 거 반이면 그냥 무해무덕하게 넘어갈 수는 있겠다라고 하지만 올해 스물여덟과 어, 육십네 세 기해생들은 조금 조심하고 넘어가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